You run to Australia, Africa to America. Right from the bottom now I don't give a shit. I don't give a shit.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You say and change, show must go on. Behave. 오랜만에 yeah. 노래. I'm feeling like a level up. That's right, a level up. But you ain't know. Okay, then like camera, act like you know. Don't play on me, no way, you're real bad. Homie, back down in the league.
King in the zoo. 그것만 보고 지킨 거 king in the zoo. King in the zoo. 해가 두 번, 두 번, 한 번, 하나 king in the zoo. Yo, yo, yo.
네가 있는 곳, 내가 있을 곳.
When I said I would be back and I never let you go. Pick a petal of a flower, do you love me? When I said I would be back and I never let you go. Pick a petal of a flower, do you love me? When I
와, 껴안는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나와주셨는데 인사를 한번.
아, 저요? 아, 제가 두 분이 말씀을 너무 잘해서 저는 빠지게 됐어요.
아, 그런 거였구나.
네. 원래 순서상은 저희가 이렇게 빠지는 거였는데
예, 맞아요.
아, 할 얘기가 있으신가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서 인사하고, 그래도 왜냐면 인사도 못 드렸으니까.
네.
예, 그래서 뭐 저기서 인사하고 그래도 인사 좀 드리고 가셔요.
인사요?
자, 그럼 우리 지영이 형 잠깐 인사해 주세요. 잠깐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왜, 맞아. 원래 제가요?
여기 오세요. 가운데 오세요.
아, 저도 요즘에 콘서트 합니다.
아, 그러니까 가운데 서시라고.
주인공
아니.
아, 그쵸? 네.
아, 오케이. 아, 아, 그래가지고, 아, 근데 원래 이게 빠지는 게 맞는데.
되게 형들인데 뭔가 이렇게 하니까 지켜주는 왕자님 지키러
예.
그러니까 약간 원피스로 따지면 우리 해적이 여기 청룡인 느낌이에요.
오는. 예, 그런 거여서.
아, 천룡이!
그죠.
아, 이대로 이제 저를 도와준 이제 오늘 진짜 바쁜 와중에 와준 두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
네. 네네. 네.
이대로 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 어떻게?
이대로 가기 조금 아쉽죠? 아, 진짜로. 아, 근데 잠깐만요. 우리가 항상 이래놓고서는 뭔가를 또 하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한 줄 아는데 진짜 계획 안
맞아요. 지금 여기 난리
아,
했는데
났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난리 났어요.
계획? 저기 지금 이분 누구세요?
지금. <laughs> 무대 감독님, 무대
아,
아니, 무대 감독님이 유독 아까도 그렇고 이 인이어로 저희한테 뭐라 뭐라 계속 얘기를 하세요.
감독.
그러니까 당황하신 거지.
저는 저만 들리는 줄 알고.
네.
아니요, 저희는 다 들립니다. 지금.
환청인 줄 알았어요.
나도 지금
저 하늘에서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아, 근데 어떻게 그냥
조심.
네.
가긴 좀 뭐?
아니, 저희는 사실 이거 뭐 우리 대성이 콘서트니까 주인장님 마음대로 하시죠. 네.
아, 근데 딱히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원래 제가 혼자 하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아니, 네. 네.
근데 그거를 뭐 다 하기에는 좀 뭐하니까 짧아요.
네.
We Like to Party 짧은 버전.
네. 아, 네.
네, 짧은 버전, 짧은 버전, 짧아요.
제일 짧은
네.
네, 저 혼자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갑자기라도.
네. 뭐, 네. 호응을 좀 이끌어 주세요, 그러면.
그거 해볼까요?
네.
그러면
거. 처음에 형님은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고유영배잖아요.
아, 제가
그게 또.
그거를 또 약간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좀 못하겠네.
아, 해야 돼.
아니, 고유영배니까 또.
자, 여러분들 박수 쳐주시죠.
네.
뚜, 뚜. 헤이.
준비됐어요?
네!
1, 2, 3. We like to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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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to party.
머리 위에 해 뜰 때까지.
더 크게 let's go. We like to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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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to party. 서쪽에서 해 뜰 때까지. Let's go.
왜 저래? 왜 저래?
We like to party. 서쪽에서 해 뜰 때까지.
너 없이 미쳐버리겠어.
Hey, DJ play love song. Yeah.
Oh!
난 취한 게 아냐 네가 보고 싶어 죽겠어. So DJ play love song. We like to party. Come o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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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to party. 머리 위에 해 뜰 때까지. We like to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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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to party. 서쪽에서 해 뜰 때까지. We like to party. Yeah, we like to party. 머리 위에 해 뜰 때까지. We like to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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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to party. 서쪽에서 해 뜰 때까지.
예, 우리 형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쪽으로 가죠.
네, 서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태양이지만 정해오니까.
네, 같이 나가시면.